안녕하세요. 쏘잉스타입니다. 오늘은 흔들이 단추를 간단하게 살펴볼게요. 달았을 때 흔들흔들 거려서 흔들이 단추라고 해요. 간단한 수송 방식을 가지고 있어서 사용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어요. 청바지에 가장 잘 어울리고 무난한 색상인 실버와 구리색 두 종류로 되어 있고 각각 무늬가 있는 것과 없는 것으로 나뉘어져 있어요. 지름이 약 십칠 밀리미터로 주로 바지나 자켓의 소매 부분에 달기 좋은 사이즈예요. 먼저 송곳 등으로 단추 구멍을 뚫어주세요. 원단들 사이에 두고 뚫어놓은 구멍 사이로 단추를 맞물린 후 단단하고 평평한 바닥에 두고 망치 등으로 두드리면 안쪽에 들어간 목 부분이 찌그러지며 고정이 되는 방식이에요. 잘 고정시킨 후 적당히 강한 힘으로 내리쳐주세요. 이렇게 흔들 단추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어요. 여기까지 알아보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상품으로 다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